2023년 5월 22일 후아유. 주님 감사합니다. 지난 주일도 주님 은혜 안에 평안히 은혜롭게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. 또 월요일 새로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오늘은 레위기 22장 말씀을 또 잠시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. 주님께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 나오는데 그것이 흠이 없고 또 상한 것이나 또 눈먼 것이나 또 여러 가지 그 말씀 가운데 걸리는 것은 제외하고 온전한 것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주님, 주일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신 감동이 생각납니다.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그릇은 어떤 능력과 달란트와 그 좋은 그릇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이라 말씀하셨습니다. 주님, 아직 제 마음의 그릇이 여러 가지 죄악과 악한 습관들이 남아 있습니다. 주님 쓰시기 위해서 무릎신학교에서 날마다 훈련시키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. 좀 더 훈련에 집중하여 내 안에 안 좋은 습관과 쓴뿌리를 더 씻겨내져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쓰시든지 깨끗한 그릇으로 늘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주님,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